너 내가 이거 찍어서 너 유포할 거야.
<laughs>
너 내가 찍어서 유포할 거야 아주.
선생님의 여자가 이렇게 바람을 핀다.
죽이지. 난방이니까 요걸 다 해도 되겠다. 꼭. 헤헤헤. 됐자.
시작해도 됩니까?
어? 아우 다리 아우 다리.
시작해도 돼요.
해도 돼 해도 돼. 야, 나 선물 받았어.
옷이요?
어.
선생님 요즘 아주 좋은 일이 많으시네요.
너 지금 촬영하고 있지?
네.
목소리 톤이 높아지는 거 보니 찍고 있지 또. 야, 좋은 일이 많기는 하도 옷을 못 쳐입는다고? 어? 옷도 그지같이 쳐입고 나온다고? 사서 보낸기요 친구가. 너 내가 이거 찍어서 너 유포할 거야.
<laughs>
너 내가 찍어서 유포할 거야 아주. 네가 내 구독자 삼만이지. 삼만 구독자한테 네가 욕이란 욕은 별의별 욕을 다 먹어봐야 네가 정신 사바작거리고 차리지.
진짜 너무 슬프네. 생긴 것 때문에 이제 욕도 먹어야 됩니까?
나도 먹는데 뭐. <laughs>
선생님 그런 욕 먹어보신 적 있으세요? 구독자분들한테?
응.
생긴 걸로?
응.
뭐라고요?
실물이 올랐네요.
아이, 에이,
<laughs> 키가 크시네요. 근데 왜 화면이 그렇게 못 받을까요? 피디가 잘못 찍는가 봐요.
죄송합니다.
렌즈 바꾸라 그랬지 내가. 카메라 렌즈 바꾸라고.
얘가 캠코더라서 좀 리얼하게 나와서 그래요.
그러면 좋은 걸 사, 캠코더를.
캠코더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요?
풀도 무스라고. 그러면 왜 방송 카메라 감독 좀 카메라를 사라 카메라를.
카메라? 안, 안 돼요. 이거 영상이니까. 아, 일단 선생님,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사주 드리겠습니다.
내가 다 뜯어놓고 여기까지래.
<laughs> 사주 드릴게요.
미쳤다니까. 미쳤다니까. 불러!
남자 이씨.
어. 이 사람 걸 보라고?
네, 연세가 좀 있으시죠?
어, 많은데?
네네.
그런데 이분 사주를 보잖아. 바람둥이다?
그래요?
어.
여자 바람둥이? 여자가 밝히는 바람둥이?
어, 겁나 바람둥이야. 그래서 이 사람은 이 바람기 때문이라도 이 사람은 이혼을 해야 돼. 못 살아. 결혼 생활 못 해. 쫓겨나야 돼.
어, 이혼했어요.
했지? 이거 여자 문제예요.
여자 문제로 이혼한 거예요?
여자 문제예요. 한두 번이 아니야.
진짜 옛말에 뭐 이 사람이 뭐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다마는 얼굴, 얼굴값 한다 그랬잖아. 그러잖아. 진짜 얼굴값, 얼굴값을 하는 건지 진짜 뭐, 뭐 바람둥이가 환생을 했는지 이 사람 바람끼가 너무 많아.
신점으로 보시면 얼굴이 잘생긴 걸로 나오나요?
어. 몰라.
그런 거는 안 나와요?
어.
음,
근데 뭔가 있으니까 뭐 저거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여자 문제건으로 되게 속 시끄럽고 그래서 가정도 깨질 수밖에 없고 자식들하고도 등지고 살아야 돼, 이 사람은. 근데도 진짜 얘, 속된 말로 집으로 개 못 준다고 한두 번 피웠다가 걸려갔으면 좀 그럼 자중하고 살면 되잖아. 근데 나는 이거는 몇 번이라고 봐.
결혼 생활 내내.
어.
그럼 결혼 생활 하는 동안 그 여자분은 힘들었겠네요?
속을 많이 끓였겠지. 삭히고 묵히고 삭히고 묵히고 살다 결론은 나중에 뻥 터졌을 거야.
음,
진짜로.
현재 이분의 삶은 나- 연세가 좀 있으셔서 그런데 어떻게 살고 계세요?
응. 응. 어떻게 해서는 몰라. 나는 운둔형 외톨이라고 봐.
은둔형 외톨이?
어.
뭐 친구를 막 만난다거나.
아니, 그런 건 하는데, 그런 건 하겠지. 뭐 사람도 만나고 하긴 하는데, 운둔형 외톨이라는 거는 내 식구들하고 단절이 돼, 돼 있는 경우로 봐.
아,
단절이 돼 있고, 그러면서 자기 딴에는 그냥 더 다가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떻게 뭐 해보려고 노력을 한다면 그게 쉽지가 않아 보인다. 그러니까 운둔형 외톨이라는 게 자꾸 소외, 소외를 받는 거지. 사-, 식구들이 됐든 가족들이 됐든. 근데 아무리 친구가 됐든 뭐 지인들이 됐든 남은 남이잖아.
음,
근데 내 가, 내 과거에 내 실수로 내 잘못으로 그거를 갖다 내가 당할 적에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이지. 근데 뒤늦게 와서 개과천선해서 반성을 하면 뭐하냐고. 저지른 죄가 너무 큰데.
음. 선생님은 같은 남자시잖아요.
음. 어.
이런 분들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하세요?
뭐 바람을 많이 피는 사람?
네.
근데 젊었을 때는 솔직히 여자를 많이 만나고 뭐 여자를 뭐 많이 만나고 뭐 바람을 피고 이런 게 능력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젊을 때는.
결혼을 했어도?
그래도 뭐 진짜 아우 뭐 그러거나 말거나 하겠지. 그러다 말겠지. 이렇게는 볼 수가 있지만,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그렇게 갈 적에는 어 나는 아니, 나는 별로야.
음,
만약에 내 친구가 진짜 이렇게 계속 바람을 피고 하잖아. 그럼 나는 아니라고 봐.
친구가?
음.
남자 사람 친구가?
어.
음.
그럼 남자 사람 친구지. 그럼 뭐 기계 사람 친구니? 내가 뭐 사이버하고 데이트하고 사귀니? 그리고 사이버하고 친구 맺니?
그러면 반대로 선생님의 여자가 이렇게 바람을 핀다.
어, 어. 죽이지. 응, 죽이지.
아니, 젊으니까 바람 필 수 있을 수 있잖아요.
남애들은 남들은 펴도 되는데 내 거는 폈다간 죽지.
그게 진짜 남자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럼 당연하지.
<clears throat> 왜 여쭤봤냐면 일보종사를 못하시고 이혼만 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어, 어,
그럼 전처가 있잖아요. 전처.
음, 음.
전처가 재혼을 했어요.
박수 쳐야 돼, 이 사람은.
어, 박수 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어, 박수 쳐줘야 돼. 자기가 그만큼 상처를 주고 그만큼 아픔을 줬으면 지금이라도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기를 박수를 쳐줘야지.
음, 그러면 이분은 현재 옆에 여자가 있습니까?
있어 보여.
애인, 내 거, 딱.
어, 애인이 있어 보인다고.
애인이.
어.
그럼 재혼의 가능성은?
재혼? 나는 재혼까지는 아닌 걸로 봐.
재혼까지는 아닌 걸로.
재혼까지는 아닌 걸로 보고 그냥 왔다 갔다 수발 들어주고 챙겨주고 이런 사람은 있어 보여.
음,
재혼까지는 아닌 걸로 봐.
음.
그리고 재혼을 지금 할 수 못하는 게 지금도 내 자식들하고 교류가 그렇게 좋진 않다 보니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진짜 자식들하고 인연이 끊겨.
어, 이분은 그러면은 좀 혼자 계시겠네요.
어. 그냥 뭐 누구를 만나고 외로우니까 누구를 만나고 여자친구를 만나고 뭐 연세가 있잖아.
네.
근데 솔직히 이 칠십세 살이란 나이면 오는 것도 귀찮아서 마다해야 되는 나이는 맞아.
음,
그리고 모든 게 저, 저 뭐, 뭐, 뭐라니 진짜 모든 게 그 답답한 게 있으면 하나하나 이제 정리해 나갈 나이지 새 출발할 나이는 아니잖아. 근데 이런 사람들이 옛날에 꼭 그런 게 있었다. 이렇게 바람기 피는 사람들이 만약에 조강지처하고 전처하고 이혼을 안 했잖아. 딴 데 가서 살림질하, 살림 차려놓고 살림질하고 딴 년하고 살다가 꼭 병들면 끼 들어온다.
음,
진짜야. 옛날 드라마에 진짜 조강, 병들어서 조강지처 찾아간다는 말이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못된 습성이야, 이거는.
음,
못된 습성. 근데 나는 내가 만약에 여자였다? 난 절대 안 볼 것 같아. 그리고 요즘 시대에 진짜 이 나이를 먹었으니까 뭐 자기가 잘못한 것도 개가천선했다고 노력하고 다가서려고 한다고 하지만 요즘 애들은 오면 접근금지 시켜.
음.
접근금지. 올까봐. 근데 진짜 이 사람은 이거 난 반성해야 된다고 봐.
이분이 저기 배우 이영하 씨, 어, 선우은숙 씨의 전 남편이신.
어. 아, 야, 생긴 건 잘생겼잖아.
잘생기셨잖아요. 엄청. 그래서, 그래서 아까 그게 보이는지 얼굴값 한다고 말씀하시길래 그 좀 여쭤봤죠.
겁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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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긴 거 겁나 잘생겼잖아.
음. 키도 엄청 크대요. 실제로 보면.
진짜?
음. 그냥 여자, 여자가 따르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유, 따른다고 다 하냐. 따른다고 다 그러진 않잖아. 근데 이거는 자기도 어느 정도 그게 뭐 끼를 부리고 다니고 틈을 줬으니까 그 여자들이 비집고 들어오는 거지. 안 그런다고 뭐 키 크고 잘생겼다고 뭐 다 들어온다고 다 받아줄 것 같으면.
음.
정우성은 그러면?
<laughs> 나는 왜 안 하세요?
내가 여기서 나는 했다가 돌 맞아 죽지. 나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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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 자신을 너무 잘 알아. 내 꼬라지를 너무 잘 알아.
아, 왜요? 선생님 잘생기셨어요.
아휴, 오야, 오야. 거야.
네. 아니, 그래서 좀, 어, 좀 전처가 재혼했으면 좀 마음이 좀 심란하지 않을까요?
음. 아니요, 근데 나는 아니라고 봐. 뭐 그게 전처가 진짜 뭐 재혼을 했다고 해도 내가 실수를 해서 만약에 이혼을 당한 거면 이 사람들 왜 이혼했니, 근데?
음, 밝혀지지는 않았고, 그, 우리 <laughs> 이혼했어요에 나왔었어요.
어, 어. 거기 또 나왔어?
예, 예전에, 예전에.
어, 어,
그때 이제 남자분이 술도 너무 좋아하시고, 친구를 너무 좋아하고, 신혼여행도 심지어 친구랑 같이 갔었대요.
어, 어, 어. 미쳤다. 야. 그럼,
그러니까 이제 여자분이 좀 마음을 끓이는 그런 내용이요.
그럼, 그러고 야, 몇십 년을 살았다고 생각해봐, 진짜. 근데,
여자분 많이 참으셨더라고요.
아유, 안 돼, 안 돼. 이 사람은 진짜 이거 문제 있어.
음, 일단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알았어.
감사합니다.
어?